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홍하연입니다. 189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주간 기상 전망입니다. 이번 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영상 18도, 최고기온 영상 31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다음은 농식품 수출입 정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담양 멜론의 판로 확보를 위해 경북에 위치한 수출 전문 업체와 전략적 제휴를 통해 담양 반딧불 영농조합 법인에서 생산한 멜론을 홍콩 시장에 수출했습니다. 2002년에 설립한 담양 반딧불 영농조합 법인은 조합원 98농가의 15헥타르 면적에서 재배한 멜론을 대만, 싱가포르, 홍콩 등으로 일부 수출하고 있으며 국내 농산물 도매시장과 대형마트에도 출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남농업기술원과 담양농업기술센터에서는 2017년부터 수출 규격품 생산 및 안정성 등 유관기관 합동으로 진행되는 찾아가는 수출 현장 종합 컨설팅을 통해 품질 좋은 멜론 생산에 앞장서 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비용 고효율 농업기술 정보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금년 양파 재배 면적이 증가하면서 가격 하락이 예상되자 양파 소비를 늘리고자 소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농촌진흥청과 함께 빅데이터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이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소비자들의 양파 구매 패턴은 신선 양파 92.4%, 양파즙 7.6%이고 신선 양파 구입 장소는 기업형 슈퍼 21.7%, 동네 슈퍼 21.1% 순이었습니다. 특히 양파즙은 농가 및 가공업체와 직거래가 55.4%, 전문점 18.5%로 나타났으며 양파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2014년의 양파 소비 실태를 분석한 결과 신선 양파 구입량은 16.2% 수준에 머무르는 데 반해 양파즙은 약 220% 증가하여 양파 가격이 떨어지면 소비자들은 양파즙을 더 많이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지난 9일 해남군 북일면 최경주 농장에서 당신의 행복을 위해라는 주제로 소비자 90명을 초청, 농식품 홍보와 판매 증대를 위한 팜파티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에 개최한 팜파티에서는 홍화꽃을 이용한 방향제, 떡, 와플 만들기 체험과 사물놀이, 이벤트 공연 등 다양한 볼거리와 소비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팜파티는 기존의 농촌 관광 체험과는 달리 농가에서 생산되고 있는 농산물을 주제로 다양한 먹을거리와 볼거리를 선보이고 방문객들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농산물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켜 지속적인 교류의 장을 만들어 나가는 행사로 2013년 전국 최초로 전남농업기술원 농업정보팀이 개발하여 전국으로 확산되어 매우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농업정책 동향 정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장마철 호우기에 대비하여 가축 매몰지 관리 실태를 일제 점검하여 안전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부 합동점검은 관리 중인 매몰지 949개소 전체를 대상으로 하며 매몰지로의 빗물 유입 차단, 침출수 관리, 매몰지 성토 및 함몰 시 후속 조치 등 안전관리 실태를 중점적으로 점검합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정부 합동점검에서 지적된 사항을 즉시 개선 보완토록 하여 가축 매몰지로부터 환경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철저히 차단할 계획입니다. 또한 현장의 애로사항과 의견을 청취하고 제도 개선 사항을 발굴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매몰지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관련 제도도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주 사업 신청 및 홍보입니다. 전라남도는 동물복지형 친환경 축산 육성과 자유무역협정인 FTA에 대해 대응한 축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하반기 녹색축산 육성기금 융자사업 희망자를 오는 22일까지 접수합니다. 녹색축산 육성기금 융자사업 규모는 37억 원 이내로 연이자 1%의 저이자로 지원됩니다. 상환 조건은 시설자금의 경우 2년 거치 5년 균분 상환, 운영자금은 2년 거치 일시 상환입니다. 신청 대상은 친환경 축산물 및 해썹 인증 농가, 친환경 축산 실천 농가, 친환경 축산물 가공 유통업체 등으로 사업 희망자는 해당 시군에 비치된 융자 신청서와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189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